위 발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위는 이 할 때 혀의 위치에서 입 모양을 우로 만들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이, 위, 위. 최고의 당신을 세상에 마음껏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WooShow 우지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낭독 챌린지 가져와 봤습니다. 챌린지 참여하려고 기다리던 분들 많으시지요? 자, 마크 네포의 고요함이 들려주는 것들이라는 책을 읽다가 지혜의 노래라는 아주 짤막하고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아주 중요한 지혜 하나를 안겨주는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보통 일상에서 이 크고 작은 걱정을 안고 사는데 사실 걱정하는 일들 대부분은 일어나지 않지요. 우리 머리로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끝없는 근심과 걱정을 달고 있는지 가끔 마음을 들여다보면 스스로 의아할 때가 있지요. 자, 이런 감정을 느껴보신 분들은 오늘 함께할 내용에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자, 복식호흡으로 숨 깊이 들이마시고 쉬면서 이 공명 발성과 또 표준 발음 적용해서 찬찬히 내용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낭독 후에는 주의해야 할 모음의 발음 몇 가지 체크해 볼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걱정에는 끝이 없다. 눈에 보이지 않거나 우리의 좁은 시야를 벗어난 문제들은 끝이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걱정은 일어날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일을 두고 도박을 벌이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한 친구가 시골길을 달리는데 자동차 타이어에 구멍이 났다. 타이어를 갈 때 쓰는 잭도 없었다. 그는 도움을 청할 농가가 근처에 있기를 바라면서 걷기 시작했다. 날이 어두워지자 귀뚜라미는 더욱 극성스럽게 울어댔다. 잡초가 무성한 시골길을 걸으면서 그는 속으로 걱정의 주사위를 던지기 시작했다. 농부가 집에 없으면 어쩌지? 농부는 있는데 잭을 빌려주지 않으면 어쩌지? 전화도 쓰지 못하게 하면 어쩌지? 농부가 나를 두려워하면 어쩌지? 아무 짓 안 해도 나한테 겁을 먹으면 어쩌지? 왜 전화를 쓰지 못하게 할까? 어느 농부의 집 앞에서 문을 두드릴 즈음 그는 이런 걱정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었다. 그래서 친절하고 나이 많은 남자가 문을 열어주는 순간 자신도 모르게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소리쳤다. 아이고, 망할 놈의 당신 잭 안 가져가! 누구나 실제의 기적과 함께하기 위해, 환상의 블랙홀 속으로 빠져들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발버둥 친다. 이것은 오래전부터 계속되어 온 인간의 도전이다. 이슬람 신비주의 시인인 갈리브도 수세기 전에 이렇게 말했다.
창조의 모든 소립자는 나름대로 실제와 비실제의 노래를 부른다. 실제의 노래에 귀 기울이면 지혜로워지지만 비실제의 노래에 귀 기울이면 미쳐버리고 만다. 네, 자기 상상 속에서 이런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져서 결국은 모든 게 진짜처럼 느껴졌던 경험 있으시죠? <laughs> 그것이 얼마나 우스운 일인지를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지금 읽은 낭독 원고에서 주의해야 할 모음 발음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사위, 주사위, 위 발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위는 이 할 때 혀의 위치에서 입 모양을 우로 만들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이, 위, 위, 위 이렇게요. 자, 입 모양이 변하지 않는 단모음이에요. 그래서 주사위, 주사위 이렇게 발음하세요. 그리고 귀 기울이면 이런 내용이 나오지요. 귀에서 귀가 아니라 귀, 귀, 귀 기울이면 이렇게 소리를 내야 합니다. 자, 위 발음 유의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어서 실제라는 발음에서 실제, 에 발음입니다. 에. 에는 입이 위아래로 크게 벌어지면서 나는 소리이지요. 검지와 중지 두 개가 들어갈 정도로 입이 벌어집니다. 에, 에, 에 이렇게 크게 벌어져야 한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실제, 실제 이렇게 발음하세요. 이어서 소유격 의는 에로 발음합니다. 에, 에, 걱정에, 창조에. 네, 발음의 편의상 의가 아니라 에로 발음을 하지요. 에는 에와는 달리 검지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만 입이 작게 벌어집니다. 에가 아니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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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에, 창조에 이렇게 발음하죠. 그리고 지혜에서 예 발음 살펴볼게요. 지혜, 예. 예는 이 에가 결합된 발음이에요. 이에, 이에, 예. 지혜, 지혜, 지혜. 네. 자, 그래서 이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실제 노래에 귀 기울이면 지혜로워지지만 비실제 노래에 귀 기울이면 미쳐버리고 만다. 네. <laughs> 좀 어렵지요? 자, 위, 에, 에, 예. 이 모음들 신경 쓰면서 전체 내용 여러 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앨버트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하지요. 삶을 살아가는 데는 두 가지 방식이 있다. 하나는 어떤 것도 기적이 아닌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을 기적처럼 살아가는 것이다. 자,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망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들에 깃들어 있는 기적을 발견하면서 순간순간을 축제처럼 우리 모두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원고는 W스피치 네이버 카페 챌린지 게시판에 올려놓았습니다. 녹음하면서 연습해 보시고요. 녹음 파일을 게시판에 간단한 사연과 함께 올려주시면 발음을 가장 정확하게 해주신 두 분 선정해서 W스피치 오프라인 학원 또는 우지은 스피치랩 온라인 클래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십만 원 교육 상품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 마음이 담긴 댓글을 보면 저는 정말 행복해지고 힘이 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아래 꼭 남겨주세요. 그럼 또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